참아라. 내가 다
왜 혼자 먹는데? 이건 니가 아니다. 오늘 정말 한번 해볼라 하나 정말로.
그래, 뭐 내가 한다 하면 뭐.
젊은 나이에 이 몸을 왜 이렇게 망쳐놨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무대에서 한 반백년을 지나고 사실은 뭐 저한테는 이 연극 자체가 생활입니다.
나로 인해서 다른 많은 사람들이 즐거워했으니까 그래서 아름다운 청춘.
아이고, 대출금 갚고 있는 게.
그래서 내가 우리 동네에서 제일 튼튼했잖아.
죽도록 사랑하던 그 자식들도 다 남편 만나가 생긴 거라가 그런가. 안 튀게 잘 좀 해요.
사람들이 어차피 그 목욕탕이라고 계속 부르는데.
버스 정류장에서 내리자마자 잘 보이더라.
아, 잠깐만.
대구 연극은 대한민국 근현대 연극사에서 아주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구에서 이 원로 연극인 선생님들은 50년, 60년 연극 역사가요. 연세가 아니고 연극만 한 역사가 그렇게 개인 역사가 계십니다. 그분들을 한데 모아서 대구 연극의 저력도 보여주고 그 선생님들의 예술혼, 연기혼도 보여주기 위해서 저희가 그 대구 연극협회에서 청춘 연극제를 만들었습니다.
뭐가 하지만이냐? 보자 보자 하니 너 김준비한테 시집을 못 가겠다는 거냐? 뭐냐? 서한다는 거 아니냐? 자, 우리 한잔하자.
둘이 마셔.
아하하, 왜 이래, 왜 이래.
선배님들과 함께 자리하기가 어려운데 그런 기회를 갖게 돼서 저는 너무 감사하고 기쁩니다.
연극인들 나이가 좀 들면은 사실은 이 연극인들이 이 극단을 대표하든지 연출하는 사람 특별한 일하고는 잘 같이 안 하려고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어떤 이 청춘연극제라는 이 자체가 하다 보니까는 새롭게 뭔가 원로들한테 새로운 어떤 연극의 어떤 그 방향을 제시해 주지 않았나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런 데 참여함으로 해가지고 후배들에게도 이제 뭐 귀감이 될 수도 있고 후배들도 어떤 이제 오래 하게 되면 청춘 연극제 저 같이 원로들하고 참여해보고 싶다. 이제 이런 그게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대구 연극의 뿌리를 이제 찾아가지고 그 원형을 이제 그대로 보존시키는 것, 그리고 더 발전시키는 그런 역할이 되는 겁니다.
네, 장수탕 친구들은 각자의 아픔을 갖고 있는 노인들이 옥순이 운영하는 목욕탕에 모여서 어릴 적 행복했던 추억들을 되새기면서 목욕탕에서 때를 밀어내듯 본인들의 아픈 상처를 씻어내고 노년의 새로운 삶을 출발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새로 색다른 게 보이나? 불안해서 일을 못하겠네. 그래, 옛날에 내 친구들이나 불러서 놀아야겠다. 그럼
기존의 청춘 연극제는 기성 작가님의 작품을 공연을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딱 몸에 맞는 옷이 아닌 느낌이 들어서 대구의 원로 연극인 선생님들을 위해서 딱 맞는 작품을 한번 써보자라고 해서 쓰게 되었고요. 그래서 그 배우님들의 특징이 담겨 있는 어떤 캐릭터를 새로 만들어서 그분들이 한 군데에서 모여서 이렇게 갈 수 있는 이야기, 그 이야기를 만들자라고 해서 창작 초연으로 쓰게 되었습니다.
손님, 하루 좀 더 밀어보자. 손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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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손님, 아 참나. 가자. 나는 오라버니고 지우길만은 왜 오빠인데? 돈 얼마 남았느냐고 그거 물어본 거고, 네 꼴이 가방에 전 재산을 놓고 도망다니는 사람 꼴이야.
아이씨, 또 나 또 내 걱정해주는 줄 알았네.
에이, 참, 걱정했지.
냉장고에 가서 한참 음료수 가져오고 난 다음에 주면서 걱정해줄 동선 수정 좀 할게요. 시독하다 사이 천천히 충분히 마음 평화로서 마음 다지고 와서
걱정했지.
쭉.
그러니까 목욕탕이라는 공간이 기존에 안 좋았던 때를 벗겨내고 새롭게 깨끗하게 시작하자는 거잖아요. 그게 늦었다는 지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이 가장 젊고 지금이 가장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때이기 때문에 그 노년의 분들이, 친구들이 모여서 다시 미래를 보고 희망을 꿈꾸는 그런 이야기이기 때문에 가장 적절한 공간이 목욕탕이라고 생각했었고요. 그래서 오래오래 건강하게 같이 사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장수탕 친구들로 정했습니다.
그냥 사고예요. 그걸 당신이 어떻게 막아요?
그렇게 보내는 게 아닌데 내 죄다.
당신이라도 이렇게 있으니까 제가 아직도 이렇게 살아있는 거예요.
시린 손끝에 뜨거운 정성, 내가 아니면 누가 살피랴. 나 하나만 믿어온 당신을.
네?
연기자들은 그 인물 설정을 할 적에 나이가 몇이다, 그럼 성격이 어떻다, 그럼 몸무게나 뭐 평소에 뭐 어떤 그 버릇이 어떻다, 이런 것을 사실상 다 설정을 합니다. 설정을 해서 가장 거기에 적합한 인물을 설정을 해서 이제 연기를 해내는 것이죠. 물론 비단 저뿐만 아니라 모든 그 연기자들이 다 그러한 방법으로 연기를 플랜을 짜고 그렇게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살아있는 귀신을 보는 것 같다는 그런 생각도 들어.
죽어서도 여기서 놀 수 있잖아. 아, 자, 우리 이거나 한 판 하자.
이런 미친놈.
자, 단번에 승부를 내자.
혼자 왔다 혼자 가는 인생.
헐이다, 헐. 짝을 맞춰가라네. 짝, 짝, 짝. <laughs> 짝이다, 짝. 내가 이겼다. <laughs> 내가 이겼다. 약속 지켜라.
제가 맡은 역할은 일단은 이 목욕탕의 세신사, 즉 때밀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때밀이라는 사람들 주로 보면 항상 똑같은 스타일, 이래 밀고 이 밑으로 밀고 또 손뼉 탁탁 치면서 이래 밀고 하는 거. 그거를 내가 이번에도 한번 그 연기를 좀 넣어봤으면 어떻겠노 여러 가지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고, 그다음에
앞만 보고 열심히 일만 하는, 뭐 가족을 위한다고 열심히 자기도 희생을 하는, 막상 나이를 먹고 나니까 직장에서 은퇴를 하고 또 병이 걸리고 가족들은 자기를 소외시키는 그런 전형적인 어떤 아버지들의, 현대 아버지들의 모습을 대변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보호자분과 함께 오셨습니까?
아니요. 제가 다음에 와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허파, 이거 폐, 이거 심장, 후두, 네, 뭐, 암이, 암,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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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
이 사람, 참. 배우보다는 이제 연출 쪽이죠, 저는. 그러니까 이제 연출은 하고 나면 한 작품을 자기가 다 집을 짓고 건축을 하고 관객들에게 이제 이 예술의 혼을 전달했다는 뿌듯함이 연출이 있습니다. 할 때는 너무 힘들고 내 고민해야 되고 하지만은 결과가 이제 좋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laughs> 보면 모르냐? 자전거 타고 있잖아. 날 보고 형이라고 부르지 마라.
아, 싸우지 좀 마라. 오빠야 좀 타라.
그럴까?
띵띵띵띵.
나올 때 뭐 배우는 그 정년이 없는 직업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연극을 하고 싶고 어떤 작품도 마다하지 않고 연출이든 스텝이든 뭐 배우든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매번 공연장을 찾는 관객들을 보면 그 많은 후배들이 잘 안 오더라고요. 지금은 산발적인 공연 혹은 개인들 단체들 공연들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원로생들하고 후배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공연하는 것이 참 힘든데, 이런 청춘 연극제를 계기로 그 많은 극단들의 후배들이 같이 공연도 보고 참가도 하고 해서 그 원로 선생님들의 어떤 연극 정신을 조금 이어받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합니다.